한림대학교 춘천성심병원 전공의사 수십 명이 진료활동을 접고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병원 측이 정부 실사에서 허위 자료를 냈다가 징계를 받게 됐기 때문인데 환자 진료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매일 수십 명의 환자와 보호자들이 북적였던 응급실이 정적에 쌓여 있습니다. 침대는 텅 비었고 간호사와 의사는 일손을 놓았습니다. 수술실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대부분 수술실이 의료진은 보이지 않은 채 텅 빈 상태입니다. 수술할 의사가 모자르자 다른 병원에서 의사를 긴급 호출할 지경입니다.
갑자기 인력이 없다고 해서 어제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 아침에 제 동탄에 사는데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왔거든요.
이 병원 전공의들이 파업에 들어간 것은 지난 11일. 전공의 48명 중 32명이 환자 진료를 중단하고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일하는 병원에서 이제 시키는 일만 하고 있는 전공의랑 인턴들을 대상으로 향한 페널티라는 게 이제 법 자체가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저희가 그거를 이제 바꾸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는 거고요.
발단은 보건복지부가 내년 1년간 이 병원에서 인턴과 레지던트 등 전공의를 받지 못하게 하는 사실상의 징계를 내리면서부터입니다. 지난 9월 보건복지부 실사에서 영상의학과 교수가 4명뿐인데도 6명이 있는 것처럼 허위 서류를 작성했다 적발됐습니다. 병원 측은 이에 대한 처분으로 영상의학과 전공의 배정 취소 조치를 이미 받았는데 전체 병원으로 확대하는 것은 사상 초유의 일이라며 해당 결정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경영학과에서 비리가 있었다고 해서 모든 과 신입생을 뽑지 말라는 거나 똑같은 거거든요. 그건 절대 잘못된 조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그러나 병원 측이 자료를 조작해 허위 보고를 한 것 자체가 매우 이례적인 위반 행위라며 철회 가능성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병원 응급실에는 하루 평균 70명의 환자가 찾았습니다. 수술실에서는 하루 평균 24건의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전공의 파업으로 이 같은 의료 행위는 사실상 전면 중단된 상태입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